나 이렇게 잘했지요. 오늘 그렇게 또 산다는 거예요. 지금 예배당 안에서도 뭘 하면 조금 해놓고 자신의 그 행위를 뽐내기 위해서, 그 잘남을 또 뭐 뽐내기 위해서, 그 이렇게 이렇게 나는 이렇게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자신의 그 뽐냄을 그 자랑하는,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거 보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또 내 행위를 보시고 또 축복도 이렇게 받고, 나는 반드시 축복받고 또 말 거야. 또 내 행위를 이렇게 나는 보여주었으니까. 근데 그 어떤 그 행위도, 인간의 그 행위는 이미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단 말입니다. 절대로 그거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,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. 오늘 지금 그걸 말해주고 있는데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신의 그 행위를 계속해서 뽐내고 자랑하고, 또 그 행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무엇을 하든지 내 소원이 이루어지고 내가 축복을 받고, 이게 바로 무당 종교란 말입니다. 무당 예수를 찾는. 지금 계속 이게 지금 보면은 죽는다고 계속해서 제사장이 많이 필요하다는 이걸 말하면은 그만큼 행위는 따위는, 인간의 그 행위 따위는 온전치 못하다는 거, 그 쓸데없다는 거, 자랑할 게 없다는 거, 지금 그걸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단 말입니다. 히브리서 7장 우리가 이제 23절부터 25절 읽어보시면은, 제사장 된 그들의 수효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 이로되 예수님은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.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멜기세덱으로 반찬